뭐 벌써 핵 이야기가 나오는데? 야, 어떻게 좀 해봐.
그 얘기하고 올게. 삐용 삐용. 안문철 출동했습니다. 상대방의 제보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? <laughs>
한조 일 벤에 피일이야. 한조 한조 리- 리얼 리원 리얼 리원.
소전 잡아놨고.
원숭이도 원.
방 안에 한조 힐 밴에 피일이야. 왼쪽 왼쪽.
하나 좋아 죽는 중.
집안에 왼쪽에.
어, 안 돼. 랠리 때문에 안 돼. 공, 이거 박 채워봐.
아 이게 머리가 맞아?
원숭이 잡았고.
어, 부, 불이하고 다 당겼어.
터치 좀.
부- 불이 불이 쏘자 둘 다 와.
어우 야 얘 왜 나한테 오니?
쏘자 쏘자 쏘자.
Good.
가자. 와줘. 프리원, 프리원.
원숭이 필. 뛰었다가 풀피 되는 중. 난 사망.
아 까비. 불이 쳐달라 할걸. 까비.
너도 영어 할 수 있어.
안 돼.
어이.
오, 쉣. 뭔데? 한번 밀어놨어.
아우 슈발. 어우야 어우야.
소전, 소전.
안돼.
어, 아 씨발.
어.
아 <laughs> 까비 까비.
날라갔어 씨발.
아, 나 페이층 좀 잡아놓을게. 도와줘야 돼. 홀딩 해야 되거든.
내가 홀딩할게 살짝.
포인트 일 벤.
소전 일 배.
소전 필 나이스.
이렇게 나가자. 이렇게 나가자.
어, 살려줘. 터치하면서 막아야 돼.
터치는 내가 하고 있어.
아, 가줘.
제발!
겐지 흘렸는데?
죽어주면 안 될까? 야 화물홀딩 하루 종일 하는 중.
브레이크 풀 케어.
나 더 이상은 안 돼.
내가 터치할 수 있어. 내가 터치할 수 있어.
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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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우리 초월도 어때?
프리.
야 이건 레, 그 트레스 푸시 트레스 푸시 해야 돼 씨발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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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른쪽 방에 하나.
나도 왔다 나도 왔다. 여기 소전 있다. 소전 필. 아이 소전 필 아직도 구리야. 화물홀딩 내가 확인했다잉.
프리! 프리 잡아줘.
우리 존나 치는 중. 야 우리 잡았어. 라인 방패가 없다. 오.
디나인! 야!
나이스.
아, 개 나이스. 아, 졸라 힘드네, 이거.
그거나 보고 있을까? 우리 애쉬의 에임?
근데 그렇게 상대가 뭐라 할 만큼 잘 쏘진 않는 것 같은데.
그 나, 나도 그런 느낌을 받았어. 맨 마지막에 킬 로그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맨 마지막만 보면 되지 않을까?
I know you're good for it.
야, aim은 진짜 확실히 좋다.
핵구별 못하겠어. 킬로그가 빵빵하게 올라온 것도 아니고 방금 판.
모르겠다. 근데 난 진짜 요즘 모르겠음. 보이지도 않았는데 쏜다던가 벽을 쏜다던가 뭐 그런 것들 있잖아. 뭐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모르겠다 나는. 가보자. 위도우 있니? 시그마 머리 한 대 때려놨어.
위도 있어.
좋아. 지금 아직 딸피야.
Engage this enemy.
킬 안 받는데? 노리콜.
Target identified.
시그마 또 헤드야.
피바 또 헤드. 위도 좀 무는 중. 위도 컷.
좋았고 재웠고 머리 깔게. 어, 안 까도 될 것 같다.
야, 그런 거 봐봐. 나 별로. 어?
어이구야, 가버렸는데.
우리 아나 없는데?
좋았다.
My bite is fatal.
미는 거. 기다려봐. 위도우 잡아볼게. 잡아놨어.
Je me sens vivant.
아나 잡아줄게. 잡아놨어.
오, 쉬워. 오, 쉬워. 아주 좋아. 자리 잡아.
캐리. 위도우 또 잡아놨어.
My tyranny continues.
자리 잡으러 가라잉.
어, 응니. 우리 아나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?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피바 반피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한번 갈 준비 하라. 어어어. 갈 준비.
야, 저, 저기 티피 잘못 깔았다.
괜찮아. 아직 괜찮아.
위도우.
Ha ha! Do not provoke me.
맛있다요.
وريهم قوتك.
시그마, 아니, 심해 머리 때려놨어.
심해 개피. 오, 심해원. 야, 심해 개피인데.
야, 시그마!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! 어우, 씨발, 이 새끼 또 뭐야?
그걸 뺐어.
야, 저 새끼도 피해!
아나도 떨궜고.
아!
아나 개피. 와우.
아니, 난 진짜 열심히 했는데.
N'échappe à mon regard.
야타원. 야타컷?
좋았고, 위도우 궁 조심. 위도우 물러갈 수 있으면은 갈게.
맞아. 아나 여기.
아!
아나 원엘.
나이스 팀. 위도우 잡을 게는 좀 섹시했다. 어? 뭐고 왜 씨발 내 머리 갚아갔노? 아니 이게 왜?
Hostile here.
미안하다, 못 잡았다. 야! 아, 거리된감 이거.
Ma prochaine victime.
일단 hitscan 잡아놨어. Respawn이니? 그 친구?
라이브가 끄는데? 나오는 거?
올라갈게. 저 근데 죽냐? 맞긴 해?
아야, 아야.
Fortunate.
어우 야!
이상. 어, 뭐야. 뭐하니?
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하필이면 시그마 방벽이 저기 있네.
터치.
어.
How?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야, 궁 켜줄게. 알아서 해라 구리야. 그렇지 그거야.
됐다잉. 저 뒤에 뭐야? 꽃돌이.
얘랑 높게. 반가워. 잡아 잡아 빨리. 나랑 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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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touch don't touch 씨발 don't touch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어?
어메?
뭐야 위도. 위도 궁이었니?
얘도 잡았어.
잘했어.
배달의 민족 주문.
Enlevant, n'est-ce pas?
위도 잡으러 갑니다. 캐리. 팥찌 보고가 내 거야. 진짜임.
어, 진짜네?
아이. 어때?
아? 보여주나? 이야, 이건 좀 멋있는데?
어때? 아이, 잡아줄게 콜 했잖아.